마크 세계에 전염병이 퍼졌습니다. 모든 몹들이 아파서 정상적인 기능을 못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병원을 오픈했습니다.
짜잔!
아이님 의사야?
나도 의사지.
아, 이 돌팔이가 어떻게 의사가 됐지?
뭔 소리야!
<laughs> 아니, 아무튼 아이님 오늘 마크 몹들이 너무 아파가지고 우리가 고쳐줘야 돼.
어. 오케이.
그러면 아픈 몹들을 찾아 떠나볼까?
가보자구.
일단 너무 뜨겁다 지금. 와, 이거 대낮부터 몬스터들 다 쓰러져 가겠는데?
그니까 삐용 삐용.
어디 보자. 윙. 어, 여기다 여기다 쓰러진 몬스터 발견!
또! 아이고 어떡해!
좀비가 쓰러져 있어! 쓰러진 이유가 뭘까?
어디서 한 대 맞았나?
뭘 한 대 맞아, 한 대 맞기는. <laughs> 좀비는 대낮에 돌아다닐 수가 없다고. 이거 봐봐.
어, 그러네?
뜨거워가지고 열사병 걸린 것 같아. 태양 때문에. 아이님, 일단 온도계로 체온부터 재봐.
어. 좋았어. 내가 한번 재보도록 하지. 띵, 똥, 땅. 아, 비상!
왜?
비상!
온도계가 터질라 그러잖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긴 뭘 어떡해. 당장 이송해!
이동해!
비상사태다! 야, 근데 앰뷸런스 불러줘. <laughs> 나 팔 아프다.
아, 직접 데리고 가.
아니, 이거 좀비 은근히 무겁다고. 애기 좀비가 왜 이렇게 무겁나고. 자, 환자분 여기에요.
아, 원장님 오셨어요.
어?
응?
아니, 현관! <laughs>
현, 현관?
야, 너 완전 저질이다. <laughs>
아니, 왜 출근하자마자 그런 악담을 하세요?
아니, 왜 아이님이 간호사를 안 하고 현재님이 간호사를 하고 있는 건데? 둘이 옷 바꿔 입은 거 아니야?
아니야, 나 멋있는 거 할 거란 말이야.
네가 문제였구나.
<laughs>
저 사람이 문제예요.
자, 아무튼 지금 환자분 들어왔어. 지금 환자가 열이 심해서 환자의 열을 녹여야 된단 말이야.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아?
원, 원장님, 제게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어? 뭔가!
바로바로
어?
이 열시키기.
뭐 하는 거야? 얼굴에 선풍기를 쓰고!
뭐야?
제가 열시키고 있습니다.
치료가 장난이야 지금!
진짜?
아!
아니 근데 이러다가 온도가 내려갈 것 같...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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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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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는데요?
뭘 이거 가지고 온도가 왜 내려가는데?
<laughs> 뭐야, 내렸다!
효과가 있구만!
바로 진심이었습니다.
좋았어! 그러면은 방법이 있지! 확실하게 가보자고. 비켜!
오케이!
환자에겐 시원한 선풍기가 필요해!
필요해!
어때? 열이 좀 내려가?
어! 드디어 내렸습니다!
아직 모자라. 환자의 얼굴에 아직 붉은 홍조가 안 빠지고 있잖아.
어떡하지? 그럼 더 센 선풍기가 필요한 걸까요?
현관!
어, 왜 그러시죠?
얼음 침대를 준비하게!
아, 준비하겠습니다.
이 침대 빨리 바꿔! 얼음으로 바꿔!
얼음치대!
예, 여기 준비했습니다.
좋았어! 됐나?
된 건가?
환자분 어떠세요?
제가 체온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띠띠띠띠띠 띠 똥. 잠깐 잠깐, 너무 낮아졌어, 너무 낮아졌어.
너무나 늦었다고!
비상 비상 비상
안 돼!
꺼, 꺼, 꺼! 선풍기 꺼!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꺼야 돼! 하나, 둘, 셋!
오케이!
됐다.
된다.
돌아오나? 돌아왔다!
성공했다.
어! 환자가 일어났어!
오, 기운을 차리셨구나.
이제 좀 괜찮아요! 괜찮나 보다!
아싸!
우리가 해냈어!
해냈다, 해냈어.
근데 환자분, 계산은 하셔야죠. <laughs> 의료보험비가 그렇게 싸진 않더라고요.
그렇지, 돈은 내야지, 돈.
와!
오!
저놈 잡아라!
어디가, 이 녀석아!
야!
어, 저 사람 잡아라!
아야, 도망을 왜 이렇게 빨리 가냐 저거! 헐.
이럴 줄 알았으면 다리를 부렸지?
그러니까 이럴 줄 알았으면 다리 몽댕이를 부쉈어야 됐는데!
이런 젠장!
어? 이게 뭔 소리야? 어?
어, 뭐야?
크리퍼잖아.
크리퍼가 왜 거기 있지?
어!
어!
근데 creeper가 왜 저렇게 빵빵 터져? 어?
뭐야, 무슨 일이야?
아니, creeper 얼굴이 빨간데?
쟤도 온도가 높은 건가?
아픈 creeper인가봐! 아!
어, 잠깐 조심!
어떡해! 폭발 때문에 가까이 가지도 못하겠어!
쟤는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그러면 어쩔 수 없지. 잠깐 폭발을 없애주는 주사를 놔야겠어.
좋아, 놓을 수 있겠어?
가자!
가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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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됐다.
오, 됐다, 됐다!
저기요, 크리퍼씨, 괜찮으세요? 하나도 안 괜찮아 보이는데요?
오. 그니까 얼굴이 너무 새빨간데요?
일단 잠깐 안 터지는 약을 놨어요. 그래서 안 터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아직 완치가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폭발을 일으키는 몸의 장치 어딘가가 고장난 것 같거든요. 저희 병원으로 가시죠.
응, 응.
따라오세요.
가시죠.
자, 올라가세요. 자, 크리퍼씨의 상태는 아주 심각합니다.
어떡하지? 그러면 가위로 잘라야 되나?
뭘 가위로 잘라? 왜 잘라? <laughs> 안 돼, 아니야, 아니야.
해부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환자 죽어, 그러면. 내 생각에는 말이야, 이 계속 폭발을 일으켰잖아.
아, 이거 아니었구만. 응. 응.
몸 어딘가에서 자꾸 redstone 반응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아, 천재인데.
그래서 이거를 확인하라는 방법이 redstone을 깔면 불이 들어올 거야.
어.
이거 봐!
뭔가 이상하다!
이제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어.
어떤 거지?
이 활성화된 redstone 장치를 우리가 꺼버리면 되는 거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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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당겨!
당겨!
있자! 어, 일어났다! 이야.
이야, 이번에도 완쾌했구나!
<laughs> 표정도 좋아 보이는데? <laughs>
그러니까 행복해 보인다, 진짜.
자, 이제 병원비 주세요. 다 고쳤잖아요.
맞아요, 돈 줘요, 돈!
아! 화약!
에? 이게 도, 도, 돈?
아, 모르겠다. 아, 안녕히 가세요. 이거밖에 없는데. 야, 그래도 좀비보다 낫네. 이거라도 줬잖아.
그, 그래, 그, 그게 어디냐, 진짜.
나가시는 분은 이쪽입니다. 어? 어? 폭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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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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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저, 이건 또.
안 되겠다, 로빈이 진짜 안 되겠다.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놓쳤군.
야, 떨어졌는데? <laughs> 맞았나 본데?
아, 진짜? 아, 역시 나 명사수 백발백중 명사수.
<laughs> 아무튼 나이스였어. 어, 감히 병원비를 안 내고 도망가다니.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우리 지금까지 모든 모든 환자들을 다 고쳤어.
맞아, 이 정도면 우리 명의 아니야?
근데 아이님, 다음 환자는 누구일까?
응?
어?
그니까 더 있나?
저거 봐. 얼음 얼음 속에 누가 갇혀있는데!
뭐 떠내려온 건가?
이거 피글린 아니야!
아, 얘가 왜 여기까지 왔지?
그니까 왜 피글린이 여기서 나와?
어, 구출해, 구출해.
잠깐만, 피글린 색깔 왜 이래? 아니, 큰일이야.
어?
지옥에 사는 피글린이 얼음에 얼어서 차갑게 바뀌어버렸어!
어?
온도 재봐!
어디, 어디, 어디? 띠, 똥. 큰일, 큰일, 큰일! 동상 걸렸나봐!
진짜 큰일이야! 내, 내가 데리고 올게.
큰일, 큰일!
으짜, 구했어, 구했어. 어, 차가워!
어떻게 손 시렵다, 야!
빨리 가자!
빨리 달려가!
아니, 뜨거운 물부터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야?
뜨거운 물? 어떤 거지?
아니, 아니야, 이거 뜨거운 물 가지고는 안 돼. 이거는 진짜 뜨거운 게 필요해. 어이, 현관!
어휴, 원장님 또 환자를 데리고 오셨군요.
뜨거운, 뜨거운 물보다 더 뜨거운 거 없나?
어, 준비된 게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이쪽이야!
오, 준비된 게 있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뭐야, 이거 용암. 야, 이거 이러면은 수육돼 버리는데?
아니요, 괜찮습니다.
괜찮아!
괜찮을까? 에, 모르겠다. 일단 넣어! 어떠세요?
노릇노릇한 향기가 나는 것 같은데?
그니까 뭔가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어? 괜찮아졌다!
오, 익었다, 익었다!
근데 얼굴, 머리 이거 익은 게 아니지.
아, 아니지, 아니지.
근데 이거는 얼굴이 조금 덜 그르한데?
어. 그러니까 아직 해동이 덜 된 것 같은데?
어, 감기가 아직 덜 나았나봐. 주사 한 방 놔줘야겠어.
좋아, 좋아.
어디 보자. 여기 있다! 자, 따끔할 거예요. 엉덩이 됐어요.
착착!
어? 어때?
어!
돌아왔다!
돌아왔다, 돌아왔다!
어, 예!
Oh yeah, oh yeah!
오, 금조각!
어!
금조각을 줬어.
금조각보단 난 한 입 하고 싶은데 젓가락도 들고 왔다고!
뭐? 야, 젓가락을 왜 들고 왔어?
수육하는 날 아니었어, 오늘?
얼른 도망가세요, 환자분!
수육 주세요, 수육!
환자분! 형안, 환자 간다!
어, 계산은 하셨나요?
어, 했어, 했어!
대박 대박!
환자분, 얼른 도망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맛있겠다. 어, 어디 갔지?
야, 야, 어디가? 일로 와, 일로 와.
아쉽다.
어, 뭐야? 코드레드 동굴에 환자 발견?
엄청난 비상사태 아닌가요?
오, 비상이에요.
이번에 출장이다!
출장 준비 완료.
<laughs> 이거, 그 뭐야, 이거?
뭐야 이게? <laughs>
<laughs> 아니, 가방 어디서 샀어?
저 항상 들고 다니는 건데요.
너 안 되겠다. 이 붕대로 입 좀 막아야겠어, 너. <laughs>
어, 왜요?
진짜?
아니, 총은 어디서 났어?
효과 있습니다.
오!
<laughs> 아무튼 빨리 따라와.
오케이, 오케이!
동굴로 가자고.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빨리.
이쯤 찾았다. 환자분 괜찮으십니까? 근데 잠깐만, 엔더 드래곤 아니야?
오, 진짜!
그런 것 같은데요.
엔더 드래곤이다! 색깔이 왜 이래?
약간 상태가 이상한데요.
색깔이 뭔가 약간 색이 좀 빠졌는데, 그리고 아, 얼굴이 좀 빨갛네. 몸이 안 좋은가 봐.
그리고 사이즈도 많이 작은 것 같아요.
Arrest, arrest!
잠깐만, 우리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어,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뭔데?
제가 또 전직 바다 아니겠습니까? 디리리 도로로 나줘라 힐!
쏴버려. <laughs>
쏠까요?
효과가 미미하군요. 쇽쇽.
제가 이럴 줄 알고 medikit을 들고 왔죠.
메디킷으로 처리가 된다고? 해봐!
어, 해보겠습니다.
우와! 어어! 에?
오!
효과가 없네요.
너만 사랑이 가득하잖아.
그니까 뭐야?
아무래도 이 환자를 데리고 우리 병원으로 이송해야 될 것 같아.
그럼 누가 옮기죠?
너, 우리 먼저 갈게.
힘이 제일 센 사람.
데리고 와.
안 되겠다. 여기만큼은 넣고 싶지 않았는데. 상자에 넣어서.
야, 상자에 왜 넣어! <laughs>
<laughs> 아, 이거 아닙니까? 알겠습니다. 아, 진짜 들고 가면 되잖아요.
빨리 오라고! 드디어 병원에 왔다!
안 무거워.
일단 환자를 병원 중앙에 눕혀.
병원 중앙에 눕혀.
아무래도 이 환자를 치료하려면 우리 병원을 전부 다 이용해야 될 것 같아.
응. 좋아, 좋아.
일단 병원에 있는 이런 잡다한 것들 다 한쪽으로 옮겨!
옮겨!
환자도 한쪽으로 옮겨!
환자도 한쪽으로 옮겨!
그리고 지금부터는 신성한 의식을 해야 돼.
분신사바입니까?
뭘 부시나 봐야. <laughs> 됐다!
아니었구나.
와, 대칭 맞추는 거 겁나 힘드네.
아니 잠깐, 로빈 의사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너 머리에서 지금 꽃이 자라나? <laughs> 뭐야!
아니 너무 오래 걸리잖아! 어우 진짜.
머리에서 식물이 열려서 너 그거 문제 있는 거야!
아니, 어, 나 문제인 거야?
이거 뭐 동충하초야?
아 싫어! 여기서 치료받기 싫어! <laughs> 여기서 치료받기 싫어!
그리고 여기다가 수정을 올리고 이제 환자를 가운데다 둬!
알겠습니다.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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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되고 있는 건가?
됐다! 와! 얘들아, 색깔이 돌아왔어!
오!
너 왜 촬영을 하고 있어? <laughs>
유튜브 각이야 이거! 떡상이다!
아무튼 엔더 드래곤을 우리가 고쳤어!
오, 역시 원장님이에요.
나이스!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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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날아다니기 시작했어요.
야, 힘이 너무 넘친다!
어이구 어이구, 지붕도 뚫겠네 이러다가!
아무튼 환자를 치료하는데 성공했으니까 만만세잖아, 그치?
예, 역시 원장님이십니다.
아니요! 돈을 못 받았잖아요!
어, 네가 받아. 저 날아다니는데 돈을 어떻게 받을 거야? 잡아! 잡을 돈 받고 싶으면.
어, 후, 후.
안 잡혀!
뭐가 때렸죠?
이리 와! 방생해 주죠.
방생 간다고? 그래, 잘 가라. 어?
어머, 방생도 안 됩니다.
어!
아!
어떡해, 우리 병원.
저희 병원 어디 갔죠?
우리 병원 어떡해! 엔더 드래곤 치료해줬더니
개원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놈이 은혜를 똥으로 갚아! 어? 엔더 드래곤이다! 이럴 줄 알았어! 야, 근데 왜 머리가 세 개야?
머리가 세 개야!
머리가 왜 세 개야?
저희 치료가 좋았나 본데요.
그니까 야, 치료가 너무 사기적이었는데. <laughs> 이거 도망가야겠다.
히드라가 됐다.
아, 도망가!
사십육 개 출입량이다!
으아! 다시는 병원 안 해!
공장 조심해서 갈게요.
이것도 보실래요?